이월 삼일 능력과 권세를 주셨어요.
능력과 권세를 주셨어요.
반짝반짝.
말씀 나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이들에게
이들에게
귀신을 이기고
귀신을 이기고 병을 고치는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능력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구 장 일 절 말씀.
음, 쫑긋쫑긋
말씀 나눔.
능력과 권세를 주겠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열두 제자는 그 힘과 능력으로 귀신을 이기고 병을 고쳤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능력과 권세를 주셨어요. 믿지 않는 친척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가 부끄럽고 떨리나요? 고모부에게 예수님을 전하기가 부끄럽고 떨려, 준수? 오, 예수님이 주신 능력과 권세로 복음을 전해보아요. 우리 준수 그래서 고모부는 아프게 안 하지. 다른, 다른 가족들은 막 아프게 주먹으로 태권도로 때려도 고모부한테는 안 그러잖아. 그치?
응.
고모부가 아파서 예수님 안 믿을까 봐 걱정돼서 그러지.
응.
맞아? 어. 그래서 나중에 준수가 고모부 말씀 잘 듣고 있다가 어, 기회가 되면 가, 교회 같이 가자고 말해볼까?
응.
오, 멋있다. 그러면은 정원 이모한테는 부끄럽고 떨려? 예수님 믿으라고 말하기? 아니야? 말할 수 있겠어? 알았어. 준수야, 여기 봐라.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귀신을 이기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어.
엄마, 얘네는 누구야? 귀여워.
토끼 남매야. 준수가 찾았구나.
귀여워.
음.
귀여워.
음, 이렇게 준수도 능력과 권세를 받았지?
귀여워. 귀여워.
음.
아, 엄마 근데
준수는 귀여워서 잘 전도가 잘 될 거야.
엄마 얘랑 얘랑 너무 귀여워.
응. 맞아.
귀여워.
<laughs> 준수가 더 귀여워. 말씀 따라
웃겨 웃겨.
자, 아래 활동을 한번 해볼게. 제자들처럼 예수님이 주신 능력과 권세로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해보자.
붙이는 건데? 엄마 붙이는 건데?
아, 붙이는 거는 아니고, 어, 아, 이거 조금 어려우니까 우리 이거 쭉 읽어보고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에다 이름 쓰는 거 하자. 자, 음.
엄마 근데 이걸 색칠하는 거 아니야?
그럼 색칠 하나 할까 우리?
그래.
그러자, 색칠하자. 반씩 하자, 엄마랑 준수랑.
그래.
엄마 무슨 색으로 할지 정해줘, 준수가.
난 이 색으로 할 테니까 너는 초록색이랑.
엄마 이거. 좋아. 준수야, 여기 반씩 칠하자.
응, 준수 칠해.
엄마, 엄마 초록색이랑 유색도 해야.
응, 섞어서. 준수 이쪽 해. 엄마 이쪽 할게.
어. 이쁘게 색칠해.
응.
나 공격해, 얼른.
자, 준수 해봐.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나 그냥 나 냉 노란색으로 할라.
진짜?
여기로도 이렇게 각질색으로. 이 색 이름이 각질색이야.
다 했어, 엄마. 어, 너 잘했다. 거기까지 다 했어, 나는.
엄마, 너 여기까지 해야지.
진짜?
응, 거기까지 원래 해야 되는 거야.
엄마 자꾸 삐져나왔어.
난 알록달록 아니야. 난 그냥 난 이 색으로만.
어, 색깔 되게 예쁘다, 니 거.
근데 나는 알록달록 아닌데 난 이 색으로만 다 색칠하는데.
잘한다. 멋있어.
근데 이뻐?
음. 색깔 자체가 되게 예쁜 것 같아.
이게 뭐
색칠하면서 우리 이렇게 이거 써있는 거 읽어보자.
그래?
예수님이 귀신을 이기고
예수님이 귀신을 이기고
병을 고치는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능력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복음 전하고 싶은 사람 누군가요?
이모,
이모, 정원이 이모. 자, 준수야 엄마가 써줄게 글씨.
응, 응,
봐봐, 엄마 쓰는 거. 자, 이거 봐. 정, 원.
정, 원.
보여? 이렇게 쓰는 거야. 두 손 모아.
아멘, 아멘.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이 주신
예수님이 주신
능력과 권세로
능력과 권세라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
믿지 않는 가족,
누구누구누구 말해보세요. 이름.
이모, 고모, 이, 이모, 고모, 고모부, 할머니, 할아버지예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눈 감고.
감아야지. 눈 감아야지. 들려?
뭐야?
엄마가 들을 말하라고 했을 때 할래.
말해봐. 응?
음, 나도 너에게 감사한다.
나도 너에게 감사한다. 우리 준수가 항상 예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잖아. 그치? 우리 스티커 우리 붙이자.
나 뭐 붙여?
버선 붙일래? 또 꽃심 붙일래?
버섯?
버선이야, 이건 양말.
버섯? 나 버섯 붙일래.
한복 양말. 그래?
나 버섯 붙일. 버섯 붙인다고? 버섯?
이거 뭐야?
쓰리.
쓰리. 알았어. 잘했어. 준수야 사랑해. 준수도 말해봐.
나도 엄마 사랑하. 근데 우리 벌써 이만큼이나 살았어.
맞아. 어, 많이 했지.
엄마 근데 언제 언 언제 언.